자, 오른발로 잡아. 됐어요. 오른발로 잡아. 오른발로. 자, 슈퍼. 모션. 이쪽. 아니, 너무 길어. 약간 방금 앞으로. 그렇지. 자, 드라이빙.
천천히 하셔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리 잡는 거니까.
천천히 쭉. 천천히. 천천히. 아니, 아니, 봐봐. 혼자 하는 거야. 어? 수비가 어떻게 하든 말든 혼자만 이러고 하는 거라고. 잡아서 모션, 천천히 모션. 그렇지. 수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그리고 모션을 쓰는데 절로 쓰면 안 되고 일로, 일로. 그렇지. 볼은 여기. 응. 앉아. 응, 그렇지. 손. 다리 먼저 가봐. 다리 먼저 가봐. 야,
리바. 던져 리바예요, 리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니, 빨리 잡았어. 천천히 수비를 봐야지, 수비가 천천히 모션.
이제 이쪽이 리바가 들어가요.
모션, 이걸 왔어. 해. 해. 봐봐. 수비가 수비, 수비가. 자, 수비했어, 줘봐. 여기 됐어. 자, 여기다 쳐야 되는데.
아, 돌아가는
뺑 돌아간다는 거지. 수비를 봐야지, 다리를.
최대한 빠르게. 빠른 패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시작하고 또
돌아가잖아.
천천히.
천천히, 너무 빨라. 아유, 못하고. 천천히 해봐, 잡아봐. 그렇지, 그래서 모션을, 여기 이 발을 길게 쓰면 다음 동작이 힘들어. 그럼 어떻게 돼? 짧게. 반, 그렇지. 그러고 들어가야 돼. 응. 길게 치면 다음 동작이 힘들어.
천천히.
잡아. 야, 잡아. 잡아. 모션을 쓰는데 볼 흔들지 말고 거기 잡고 있어. 그냥, 응, 응. 이래마도, 그거만 해도 움직여. 다음 동작 힘들어. 아니, 들지, 해봐.
조금만.
들지 마. 아니, 이거 피하지 마. 다리, 그렇지. 그렇게만 해도 돼. 그렇게만 해도 된다고. 필요 없는 동작이 힘드는 거야.
리바. 더 끝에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는 거 다음에 시간이 있으니까 벌써
그래, 너 여기 수비해. 여기, 여기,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수비 있어요?
네.
그럼 쳐요. 줘봐, 이제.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고
응. 줘봐. 한 번에 못 들어가니까 일로 치고 일로 치고 하는 거야. 이거 지름길로 가야지, 지름길로.
못 가.
자, 이렇게.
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너는 천천히. 이거 봐. 기다려. 너 지금 너가 지금 폼이 배겨 있는 거지, 지금 해봐. 아, 이거 이 발이 왜 나오냐고. 여기서 기다려. 기다려. 안 붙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거기서?
실수예요.
그래, 슛 써야 되는 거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이래갖고 다리가 먼저 나간다는 거지. 해봐, 앉아봐. 폼만 해서 다리 조금만 빼. 응. 근데 봐봐. 이게 아니라 이렇게 숙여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래서 안 따라갔어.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로 들어가야지. 해봐. 해봐. 이 다리가 왜 나와? 그렇지. 아니지. 숙여. 이 상태에서 넌 이렇게 하지잖아. 숙여. 다리만 빼. 그렇지. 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지. 그렇지.
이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남들은 원래 모션은 어디서 일로 치잖아.
아, 또
어, 안쪽으로 쳐야지. 야, 반대.
네?
일로 치는 거야.
네.
봐. 잡았어. 기다려. 충분. 기다려. 충분히 기다려. 모션 일로 서. 자, 안 따라갔어. 응. 천천히, 천천히. 응. 아니, 이제 봐. 다리가 절로 가잖아. 맞지? 일로 가야지. 그렇지. 이렇게 모션 써야지. 진짜 안 따라갔어. 그렇지. 그래야 들어가야지. 모션을 바깥으로 치는 거지. 천천히 원모션, 아니, 슛모션. 다리에 붙는 게 아니라 슛, 슛! 어떻게 슛? 그 자세를 잡아야지. 그래야 수비가 왔어. 모션. 일로 모션. 원모션, 슛모션을 해야지. 그래야 수비가 오지. 너는 수비 앞으로 갈 것처럼, 앞으로 갈 것처럼. 그렇지. 쭉 들어가. 자, 해봐. 다시. 다리가 빨라. 천천히. 다시 해봐. 응. 어떻게 하랬어? 이렇게, 몸이 이렇게 간다는 거지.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그렇지. 다리. 그래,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가야 들어가지. 근데 지금 이렇게 들어가잖아. 이쪽 봐야지. 쳐.
찬홍이, 찬홍이.
찬영이 잘해.
돌아가는데요?
아니 응원하면 어때요?
완전 좋아, 완전 좋아. 한 발 더 가야지. 천천히, 천천히. 폼이 중요해, 폼이 좀. 그렇지, 먼저. 네.
어.
넣어야지. 너 어떻게 가? 어떻게? 그렇지.
오, 우와.
쭉. 그렇지.
가자.
자, 더 가. 올라가. 자, 컷. 봐봐.
네, 스크린인가요?
줘. 했어.
기다려.
자, 줘. 커피.
커미 커미.
어. 잡았어. 슛 봤어. 응? 이러고 있어. 들어. 됐어. 응. 줘. 자, 여기서 패스를 줘봐. 일로 모셨어. 응. 여기 있으랬잖아. 모셨어. 어떻게 해? 한번 가세요. 어떻게 해요? 여기서.
가는 척 하다가 제끼고.
들어갔다 들어갔다가. 그렇지.
깔깔깔.
어? 나가서 받아서 내려가서 내려가서.
올라가면서 받았어요. 올라가면서.
줘. 기다려. 수비하고. 더 가, 더 가. 더 때려. 그리고 꺾어. 그렇지. 꺾어서 해야지.
여기 누가
가야지. 무조건 리바운드. 자. 나 끌어야지. 너 밀어. 야. 볼 올 때 맞춰서 뛰어야지. 너무 빨리 줘야지.
아닌데.
나가서 해야지. 나가서. 선생님 나가서 항상.
너무 느렸나? 야, 그렇지.
그렇지.
야, 좀 느렸다.
바꿔.
합니까?
어. 슛폼 봐야지, 슛폼.
여기서는 슈퍼 올리시면 돼요.
슛 봐야지, 슛. 그렇지. 다리. 열려, 기다려. 어. 봐봐.
조금 더 봐. 잡아. 잡았어. 근데 이거 주잖아. 꺾어. 그럼 이렇게 가. 왜 일로 모션을 써? 그렇지, 수비가 가게끔 하고 일로 들어 집어넣는 거지.
수비 이쪽을 주는 척하고
어디 봐! 님이 어디 있어? 다시, 다시, 님이 어디 있어? 본인 슛 봐야지, 슛. 천천히. 천천히 뛰어, 천천히. 그렇지. 야, 일로! 다시, 다시.
한 개 연속.
그렇지. 그렇지. 근데, 다시 이거 그렇지.
아,
거기서 왜 슛?
26살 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렇게
이거 할게요. 여기다가 여기서 이거 하고 이게 할 때요. 보니까 이 발이 옆에 아니라 앞으로 나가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지. 길게 잡아야지.
처음에 슛 해줄 때는 살짝 뒤쪽에서 하나요?
어?
살짝 뒤에 있는.
아니야. 무조건 앞에서 중심이.
아, 이렇게
그 뒤로 가면 안 돼. 근데 보면은 벌을 하나가 이렇게 갖고 하는 거.
네, 무조건 앞.
어? 그리고 앞에서 거기서 슛 때려야지. 슛을 먼저 봐야 되니까. 이렇게 슛 때릴 거야? 안 때리잖아.
이거
그렇지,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잠깐 멈췄다 가야지.